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힐링스쿨 교장 황성수입니다. 지난 12월 6일 날 시작한 힐링스테이 18기 오늘 졸업식입니다. 밖에는 눈이 조금씩 내리고 있네요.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참 이 놀라운 그런 효과를 가지고 그렇게 귀가를 하는데, 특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분 한 분 계십니다. 예, 직접 소개를 한번 하시죠.
예, 저는 그 제주에 거주하는 강택진이라고 합니다. 원래 연세는 70세가 됐습니다.
고혈압이 몇 년 됐다 했습니까?
저는 그 고혈압을 앓은 지가 한 20여 년 이렇게 넘게 됐고요.
20년.
그 다음에 이제 만성신부전증을 앓고 있었는데, 그간에 앓고 있는 사실을 잘 모르고 있다가 한 2년 전에서부터 그거를 이제 알게 돼가지고, 요 두 가지를 업고 이번 그 힐링스테이 18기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2년 전에. 만성신부전 무서운 병이라 하는 것을 전에는 잘 모르셨겠네요.
예, 전혀 그런 그 어떤 그 감각을 모른 채 지냈습니다.
예, 모르고 계시다가. 예, 예. 그래서 그 신장이 나빠졌다 하는 얘기를 들었을 때 그때 그 신장 기능을 알아보는 수치가 있는데 크레아티닌이라고요.
예, 예.
혹시 그 수치 기억나십니까?
예, 그때는 그 제주 지역에서 그 종합병원에서 혈압 관리만 해가지고 쭉 받고 있었는데 그 혈압 관리를 하는 중에 그 신장이 나빴다는 말을 듣고 그때에 이제 그 수치가 크레아티닌 수치가 5.59에서 그때부터 제가 그 만성신부전증 환자라는 그 판명을 받고 알게 됐습니다.
네, 5.59 같으면은 의사들은 그건 굉장히 심하다 해서 혈액투석이나 이런 걸 권했을 것 같은데 혹시 그런 권유를 받았습니까?
예, 이제 한 그때 당시는 한 2개월에 한 번씩 그 혈압약을 타기 위해 가지고 병원에 다녔었는데, 갈 때마다 그때 그 혈액 검사를 했는데, 그때 갔을 당시에가 다음번에 내방했을 경우에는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해서 그 마음의 준비가 어떤 거를 의미하느냐 그러니까 뭐 간단한 수술도 해야 되고 다시 투석하는 그런 것도 이제 준비를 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그때야 이제 사실 그 위기감을 느껴가지고 서울로 좀 그래도 더 전문적인 병원에 큰 병원에 와서 봐야 되겠다 하는 그 욕심이 생겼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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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서울로 와가지고 종합병원에서 이제 진찰을 받고 거기에서도 이제 검사를 해본 결과 수치는 뭐 별로 다를 바가 없었고 거의 비슷한 수치가 나왔고 좀 더 높은 상황이었습니다.
예.
그때 뭐 이제 비행기 타고 서울로 가고 하는 중에 뭐 피로도가 좀 겹쳐서 이제 그랬다고 그러는데, 예, 예.
네. 예. 약간 올라갔겠지. 예, 예.
그래서 거기서 이제 검사를 해보니까 한 6점대가 이렇게 넘어 나와가지고 거기에서는 당장 투석을 해야 된다.
6, 아, 6 넘고, 예. 해야 된다. 예.
투석하는 입장으로 모든 걸 이제 그 의사 선생님들이 준비를 하고 입원도 해야 된다고 그래서 저는 사실 그 처음에는 서울로 올라갈 때는 그 투석까지는 생각을 안 하고 종합적인 진단을 확실하게 좀 받아본 다음에 어떤 조치를 하자 그런 상황으로 올라갔었는데 거기 가니까 아, 그럴 여유가 없다.
음, 음, 예, 음,
당장 투석에 들어가야 된다.
예, 예,
그렇게 해도 저는 그 다 아시겠지만 신장병은 어떤 그 감각이 환자가 잘 느낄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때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제가 고집을 부렸습니다.
그렇죠. 예, 음,
다음번에 와서 투석을 하겠습니다 해가지고 그러니까 거기에 하는 말씀이 그 비상용으로 동정맥 분납술 그 수술만이라도 받고 가는 미리 준비해 두는 게 좋을 것이다 하는 그 의사 선생님들의 권유가 있어가지고 그 수술만 받고 퇴원을 하면서 평소에 그 자꾸 듣고 이렇게 하시던 그 황성수 박사님이 그 채식에 대한 이런 그 이야기를 좀 들은 바가 있어서 이왕 서울에 온 길이니까 내려가면서 마지막 그 지푸라기도 잡는 심정으로 그 황 박사님을 찾아가 뵙게 됐습니다.
미리 해놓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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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오셨구만요, 그때.
예, 예, 예.
예, 예. 그 후로 이제 집에 가셔가지고 현미채식을 쭉 하셨습니까?
예, 그때 그 박사님을 만나 뵙고 현미채식에 대한 그 뭐 자세한 내용은 못 들었지만은 현미채식을 하면은 이거를 이제 좀 차도가 확실하게 보일 것이라고는 말씀을 주셔가지고 저 나름대로 이제 내려가서 현미채식을 위주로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쭉 한 달여간 현미채식을 하고 그다음 한 달 후에 와가지고 이 혈액 검사라든지 모든 걸 해봤을 경우에 그 크레아티닌 수치가 3.33까지 이렇게 급격한 그 내리막길을 걸어가지고 아 그때부터 제가 아 이렇게 하면 내가 살아갈 길이 있구나 이거를 <laughs> 절실히 느껴가지고 그 현미채식을 저 나름대로의 현미채식입니다.
음, 음, 아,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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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는 뭐 근본적으로 이렇게 알고 한 게 아니고 그래서 쭉 했더니만은 수치가 이제 그 다음 달에도 좀 어느 3점대에서 좀 머물렀고 그렇게 해가지고 쭉 내려갔는데 10월 달에 이제 그 검사할 때가 3.45였었습니다.
음, 음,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나름대로 현미채식을 한다고 하면서 또 주변에 뭐 경조사 같은 것도 많이 나고 또 그러다 보니까 아주 현미채식만 철저하게 하지를 못했고 또 외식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철저하게는 못 하시고, 예, 예,
그래 잠깐 그 외식을 그런 상황으로 하다 보니까 그랬던 수치가 이번에 그 힐링스쿨에 입교하면서 혈액 채취해가지고 검사 받아서 그 결과 수치가 보니까 3.94라는 수치가 나와서 아, 이거 조금이라도 방심하면은 안 되겠다 하는 거를 절실히 느끼고 다시 그거와 더불어 가지고 이번에 그 힐링스쿨에 입교를 해서 14일이라는 길면 길고 짧다면 짧은 아주 순간적인 순간인데 그간에 그 현미채식을 해보니까 제가 집에서 했던 현미채식은 아주 형식에 불과한 상황이었다 하는 것을 또 느꼈습니다.
예, 예. 아, 그렇죠. 예, 예, 음, 음, 예, 음,
그래가지고 여기 그 힐링스쿨에서 실시하는 대로 계속했으면은 아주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해보면서 저도 이제 힐링스쿨을 마치고 있습니다.
네. 아, 서울 그 대학병원에서 이 혈관 이 문합 수술, 그러니까 이 혈관을 붙인다는 뜻인데, 동맥과 정맥을 붙여 놓으면은 급할 때 혈액투석을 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그 이제 이 혈액투석하는 준비인데, 그걸 어느 쪽에 했습니까? 한번 보여주시죠.
왼쪽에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지금 상처가 아문 상황입니다만은
아, 왼쪽에서. 예. 아, 예, 예. 여기 보면 혈관이 아주 많이 도드라져서 튀어나와 있거든요.
예, 여기 누르면 아주 전파가 뛰는 것처럼 푹푹푹 이게 뛰고 있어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여기 만져보면 부르부르 떨죠.
예, 예,
그러니까 아주 피가 빠른 속도로 이 좁은 혈관을 통해서 빨리 빠져나가고 있는 것을 금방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 진동이 느껴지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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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이제 동맥에서 정맥으로 바로 피가 흐르니까 이게 이제 동정맥 문합이라 하는 것인데, 혈액투석하기 전에 이런 이제 준비를 해야 됩니다.
예, 예,
그래서 벌써 혈액투석을 한다 하는 것은 그건 기정사실로 생각하고 이제 준비까지 다 해놓으셨는데 지금 수치가 쑥 내려가 버려서 어떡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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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쓸모가 없게 된데.
글쎄 이제 이렇게 미리 이걸 알았으면 이것도 안 하고 그대로 지나갔을 텐데 정말 후회스럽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예, 예,
<laughs> 지나간 건 어쩔 수 없고, 예. 이걸 안 해도 될 정도로 지금 크레아티닌 수치가 좀 많이 내려갔습니다.
예, 예,
아직 정상에서는 많이 멉니다만은, 이렇게 하면 좋아질 수 있다 하는 그런 희망을 봤습니다. 6점이 넘었는데 3.3, 최하로 내려갔을 때 조금 방심하니까 또 조금 올라가고, 이렇습니다.
예.
예. 고혈압을 관리를 잘 받으셨는지, 혈압약을 꼬박꼬박 잘 드셨는지, 아니면은 좀 잘 안 드셔서 이런 만성 신부전이 왔는지요?
아, 혈압약은 나름대로는 뭐 철저히 먹는다고 그거는 쭉 이제 들었습니다.
철저히 드셨어요? 예, 예,
들었는데 이제 혈압만 잘 관리하면은 그 병원에서 처음 이제 이야기하기는 혈압약만
네. 잘 관리를 하면은,
잘 관리하면은, 그러니까 이제 그 병원에서 5.5 판정을 내리면서 이야기해 줄 때에 제가 당황스럽고 해가지고 그럼 대책이 뭡니까 물었을 경우에 그때 뭐 수술도 안 되고 특별한 약도 없고 혈압 관리를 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예, 그 그러면은 혈압은 여기에서 해주시는 대로 제가 철저히 지키고 있는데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났습니까?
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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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반문을 했더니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입니다.
어쩔 수 없, 예, 예,
예, 어떻든 치료는 안 되는 거기 때문에 혈압 관리를 잘 해가지고 투석하는 기간을, 투석을 안 할 수는 없고 투석하는 기간을 연장하는 길밖에 없다는 그런 예, 그런 이야기를 들었었습니다.
예, 예. 뒤로 미루는, 예, 미루는, 예,
그래가지고 정말 얼마나 그 현실에 맞지 않는 이야기를 의사 선생님이 했는가 하는 거를 좀 정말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음. <laughs> 예, 상당히 당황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하라는 대로 했는데 지금 안 돼서 그런 문제 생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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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분 이제 한번 들어보셨지 않습니까? 고혈압이 있으면은 한참 후에 만성신부전이 옵니다. 온다는 얘기를 미리 알고 있어야 되는데 알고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혈압 관리만 잘하면은 만성신부전과 같은 이런 소위 그 합병증이라는 것이 안 생긴다 혹은 예방이 된다고 알고 있는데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20년 동안 의사가 하라 그러는 대로 혈압약을 꼬박꼬박 먹고 혈압 수치를 잘 관리를 했는데 이런 문제가 <laughs> 생겼습니다. 만성신부전은 혈압 수치 관리한다고 이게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혈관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요. 자, 이런 참 어려운 그런 결과를 맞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보면 굉장히 좀 안타까운 그런 참 현실인데요. 만성신부전이 있으면은 그 현미밥을 먹으면 안 되고 채소 아주 적게 먹으라 하는데 병원에서 하라 그러는 거와 정반대로 그 현미 채소를 집에서 그렇게 한번 해봤더니 한 달 만에 6이, 크레아틴이 6이 넘었는데 3.3대로 내려오는 이런 아주 기적 같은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여기서 조금만 방심하면은 금방 수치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음식을 함부로 먹으면 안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아주 참 철저하게 그렇게 인식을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아직도 만성신부전, 이거는 불치병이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요. 그래서 안 되는데 어쩔 수 없다고 포기하고 살아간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만성신부전은 말기가 아닌 상태에서는 회복이 꽤 많이 됩니다. 모든 사람이 또 이 100% 회복된다는 얘기는 제가 드릴 수 없습니다만은 생활하는데 큰 문제 없을 정도로, 물론 이제 약을 안 쓰고도 얼마든지 살아갈 수가 있는 정도로 회복이 가능합니다. 그것은 그 현대의학의 해결이 해주지 못하고요. 안 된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하는 그런 방법으로 하면 해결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비밀이 <laughs> 있는 것입니다. 아직까지 만성신부전 안 되는 방법에 매달려 있는 분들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답은 현미 채식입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해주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됐을 것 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예.